자, 오늘은 절대 풀리지 않는 신발끈 묶는 법 딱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이렇게 교차로 묶어주고 그 다음에 나비를 양쪽을 잡아줍니다. 이렇게 잡아서 크로스로 교차 해주고 아래에서 위로 올려줍니다. 그리고 나머지 매듭을 위에서 아래로 넣어서 쭉 잡아당겨 줍니다. 이러면 절대 풀리지 않습니다. 제가 장담하는데 달리면서 한 번도 풀어진 적 없고요. 풀어질 수가 없습니다. 이게 보이스카우트 매듭이라. 자, 다시 풀어가지고 다시 한번 묶어볼게요. 쭉 잡아당겨서 기본 한번 매듭 해주고 양쪽에 나비 잡아주고, 자, 크로스 크로스 해주세요. 크로스 해주고 아래에서 위로, 위에서 아래로 넣어서 쭉 잡아당겨주면 완성!